네, 이번 시간에는 resource read ultrasonic sensor callback, 이 callback 함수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과 동일하게 코드를 보기 위해 스마트 수도꼭지의 GitHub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소를 참고하시고요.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라인 66번, 라인 66번 가보시면 resource read ultrasonic sensor callback이 나옵니다. 그럼 이것은 무엇이냐? 언제 불리느냐? 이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찾게 되면 언제 불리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145번 라인 가보시면 여기서 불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전 시간에 설명드렸지만 peripheral GPIO set interrupted callback이라는 함수가 있었는데 이 함수는 GPIO 값이 변경되면 0으로 가리켰다가 1로 바뀐다거나 1에서 0으로 바뀐다거나 이렇게 값이 변경되거나 바뀌었을 때 이 callback 함수를 부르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경우에는 이 GPIO의 echo pin과 트리거에 연결해서 사용하는데 여기서는 보시면 여기서는 이렇게 echo pin만 interrupt callback을 등록해서 echo pin의 변경치 상황을 따져보려고 합니다. 왜냐? 왜 그렇게 하냐? 그 이유는 스펙을 다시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펙의 모드 1 부분인데요. Echo pin의 경우는 trigger pin에 뭔가 값을 줘서 그 초음파를 외부로 발산하게 되면 그 시점에 에코는 보시면 그 시점에 echo는 high level이 됩니다. 그래서 0에서 1로 올라간다는 말이죠. 그러면 0을 계속 가지고 있다가 1로 이렇게 팍 튀는 그 시점에 바로 interrupt callback이 불리게 됩니다. 0에서 1로 바뀌었으니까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시점에 시간을 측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발산된 이렇게 초음파가 되돌아오게 되는 것인데요. 그러면 이제 다시 1에서 0으로, 1에서 0으로 바뀌는 1에서 0으로 echo 핀 값이 바뀌게 됩니다. 예, 초음파가 되돌아왔으니까요. 그러면 또 값이 바뀌었으니까 바로 그 시점에 interrupt callback이 불릴 테고 우리는 1에서 0으로 바뀌는 그 시점까지의 시간 그리고 처음에 trigger한 그 시간을 빼서 얼마만큼의 시간이 걸렸는지를 정확히 이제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 음파의 속도가 일정하기 때문에 예, 음파의 속도는 예, 음파는 속도가 일정하기 때문에 얘가 왕복으로 갔다 온 시간을 이런 수식에 의해 계산을 하면 우리가 정확히 어느 정도 거리가 떨어져 있는지 알 수 있게 됩니다. 이에 대해서는 바로 이전 시간에 설명해 드렸으니 다시 흐름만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145번째 줄로 다시 돌아와서 예, resource read ultrasonic callback, 예, callback에 이제 echo 핀에 예, callback을 걸어놓고 우리는 이 GPIO 핀이 매겨진 예, 값의 추이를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여기를 보시면 예, 여기 callback 함수를 보시면 인자가 3개가 있습니다. 예, 첫 번째는 peripheral GPIO handle, 예, peripheral GPIO handle. 예, 두 번째는 peripheral error, 이 error. 그리고 세 번째는 user data, 이렇게 인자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callback 함수의 세 개의 인자는 우리가 마음대로 이렇게 인자를 늘려서 이렇게 사용해도 될까요? 안 됩니다. 예, 이것은 타이젠 팀에서 치밀한 고민 끝에 이게 이 callback 함수에서 꼭 알아야 하는 정보를 인자로 이렇게 넘겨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타이젠 팀에서 이렇게 정의한 이 callback 함수의 타입은 그러면 어디서 그러면 볼 수 있을까요? 예, 그것은 docs.tizen.org에서 볼 수 있습니다. 예, docs.tizen.org에 들어왔는데요. 여기서 이제 IoT를 클릭하시고요. 예, API reference를 클릭하셔서 들어가시면 되는데 여기에 모든 API의 원형을 모두 확인할 수 있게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최신 버전인 이제 5.0을 열어보시고요. 여기에는 디스플레이가 있는 기기에서 동작하는 API, 예, TIZEN Common Headed API Reference가 있고요. 그 다음에 headless API Reference 있습니다. 예, 디스플레이가 없는 거겠지요.
예, 그러면 peripheral 같은 경우는 이 두 곳에 모두 있습니다. 그럼 우선 저희는 headless로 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에서 이제 native API의 reference를 이제 펼쳐 보시면요. 예, 보시면 예, 시스템이 나오죠. 예, 시스템을 클릭하시고 또 보시면 Peripheral IO, 예, peripheral IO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도 펼쳐 보시면 저희가 이제 찾고자 하는 여기 peripheral IO를 이제 펼쳐 보시면 이제 여기서 peripheral에서 제공하는 여러 프로토콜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보고자 하는 GPIO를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타이젠에서 정의한 이 callback 함수의 타입을 예, 확인하기 위해서 여기까지 온 거고요. 아까도 이렇게 확인하셨듯이 여기 보시면 peripheral GPIO interrupted callback 두 번째 인자로 peripheral GPIO interrupt callback을 넘겨준 거 기억하시죠? 예. 여기서 이 callback의 원형을 보시려면 이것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예, 기본적으로 callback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세 개의 인자로 예, 세 개의 인자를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적시된 세 개의 인자들의 값을 시스템에서 채워서 callback 함수를 호출할 때 그때 채워진 값으로 내가 등록한 callback 함수를 불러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첫 번째 인자는 GPIO에 대한 정보로 여기 밑에 보시면 예, 여기 밑에 보시면 예, 파라미터로 되어 있고요. 첫 번째 인자는 GPIO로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서 in의 의미는 시스템에서 이 GPIO에 대한 정보를 다 채워서 넣어준다. input 안으로 넣어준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위에 callback 함수는 그냥 받았으면 되는 것입니다. 예, 우리 같은 경우는 echo pin에 대한 정보를 여기에 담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담고 있는 것인데 우리가 등록한 set interrupted callback 한 것이 echo pin이니까 그 echo pin에 대한 정보를 여기다 넘겨주게 되는데 예, 여기다 넘겨주게 되는데 또 두 번째 인자는 이제 두 번째 인자를 보시면 여기 peripheral error, 이 에러 나와 있죠. interrupt를 할 때 뭔가 문제, 에러가 있었냐를 담아주게 되고 에러 같은 경우는 여기 뒤, 밑에 보시면 이렇게 여기 명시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이 밑에 보시면 이쪽 보시면 successful, 우리는 successful 에러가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peripheral error none 인지를 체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밑에 다른 에러가 불린다면, 예, 다른 에러가 불린다면 그것은 에러 상황인 것입니다. 그럼 그때 interrupt callback이 불린 그때 시점의 값들은 뭔가 신뢰가 할 수 없는 겁니다. 이 밑에 것들이 불린다면요. 그래서 이렇게 에러를 체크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세 번째. 예, 세 번째는 user data가 있습니다. 예, 세 번째는 user data가 있는데 user data는 내가 만든 callback 함수를 사용자가 등록할 시점에 내가 지정한 user data로 같이 채워서, 예, 같이 채워서 여기로, 예, 넘겨주세요. 여기로 넘겨주세요라고 요청할 때 하게 됩니다. 그러면 예, 실제 사용되는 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 65를 예, 보시면 여기 똑같이 세 개의 인자로 되어 있습니다. 예, peripheral GPIO handle, 예, 에러, user data. 예, 그러면 실제로 여기 세 번째 인자 user data로 무엇을 넘겨주게 될까요? 예, 그걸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145번 라인을 가보시면 여기 세 번째 여기 부분 resource read ultrasonic, 바로 여기 마지막 부분 쭉 가보시면 resource read info 이 부분이 user data입니다. 여기 위에 보시면 예, callback 함수가 불릴 때 resource read info 라는 포인터를 callback 함수에 같이 넣어서 호출해 주세요 라는 의미입니다. 여기 resource read info는 이 callback 함수는 이전 시간에 이야기했는데 그 리소스에 대한 정보를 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럼 다시 라인 68, 예, 라인 68 함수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서는 C 언어의 특성상 앞부분에서 변수를 쭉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변수는 뒤에 실제로 동작하는 것을 보면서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코딩할 때도 함수의 이름을 정하고 위에서부터 이렇게 순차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이 변수의 같은 경우는 이 구현부를 작성하면서 만약에 여기에 return 값이 필요하다. 그러면 return 값을 ret 이렇게 적으면서 변수 부분을 채워주게 됩니다. 예, 다시 말씀드리면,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렇게 callback 함수 내에서 사용할 변수들이 이렇게 선언되어 있고 동시에 정의까지 해놓은 상태입니다. 예, float distance는 0, 예, distance 거리겠죠. 여기서는 distance 거리 변수를 선언했고요. 그 밑으로는 아래에서 하나씩 설명할 때 다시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렇게 변수를 보통 변수 선언을 이렇게 다 했으면 타이젠 코딩의 특징이 뭐냐 하면 이렇게 이제 에러 처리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는 user data로 뭔가 값을 넘겨주는데 resource read info라는 타입으로 여기 보시면 다시 캐스팅 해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resource read info 이 값이 정말 있는지, 있으면 여기 어떤 특정 값이 될 테고 포인터 값이 있었는데 느낌표 붙이면 0이니까 이 부분은 실행, return 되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이게 만약 null이다, 문제 상황이다. 그러면 null은 0이니까 느낌표 붙였으니 1이 되어서 이 값은 참이 되고 그러면 return이 되고 바로 나가서 이 밑에 부분은 수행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 user data로 아까 넘겨준 resource read info가 잘 넘어와서 이 부분은 잘 넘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라인 76, 이건 뭐냐? Resource read info 밑에 어떤 구조체입니다. 이 구조체 안에서 callback 함수가 제대로 등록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체크한 이유는 밑에서 차후에 사용하려고 체크하는 것인데 밑에 보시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여기 있네요.
예, resource read info data 여기서 이제 쓰게 됩니다. 만약 위에서 callback 함수를 등록 여부를 체크하지 않고 이쪽 라인에서 callback이 없는데 callback을 함수처럼 실행하면 바로 crash가 나서 앱이 죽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앱이 죽는 상황을 막기 위해서 이 부분에서 callback 함수를 체크를 해야 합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변수를 선언하고 에러 처리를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무엇을 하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GPIO의 read, GPIO를 read 하고요. 이쪽 보시면 GPIO를 read하고 여기 인자, 첫 번째 인자값, 여기서 넘어온 GPIO echo pin을 읽어서 그 값을 여기서 확인하게 됩니다. 그 값이 0인가 1인가에 따라서 어떤 수행을 하게 되는데 GPIO, peripheral GPIO read 함수 자체가 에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RET return 값을 꼭 받아야 합니다. 예, 꼭 받아야 하고요. 이 return 값을 받으면 여기에는 느낌표가 있으니까, 예, 느낌표가 있으니까 정상 상황이 아닌 거죠. 그래서 정상 상황이 아니면 여기서 또 return하게 돼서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정상 상황이면 이 밑에 예, 라인 81, 이 라인 밑으로 실행을 합니다. 그럼 정상 상황이면 그럼 제일 먼저 무엇을 하냐? 예, 무엇을 하냐? value 값을 예, 확인하게 됩니다. 이 value 값은 GPIO니까 0 아니면 1인데 아까 잠깐 스펙을 보면 잠깐 언급했지만 만약 value가 1이면 만약 value가 1이다 하면 그 말은 interrupt callback이니까 계속 0이었다가 어느 시점에 1로 예, 어느 시점에 1로 바뀐 겁니다. 그 시점이란 것은 예, 초음파가 밖으로 발사되는 순간 echo pin의 값이 0에서 1로 뛰게 되고 그 시점에 우리는 trigger가 되었음을 알 수 있고 그리고 그때 trigger된 시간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trigger된 시점을 그 시간을 받아와서 바로 trigger time 변수에 넣어주고 여기 보시면 시간을 담기 위해서 unsigned long long, 예, unsigned long long으로 선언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getTime stamp는 타이젠에서 늘 많이 사용하는 함수이고요. 그리고 getTime stamp 59 라인 보시면 getTime stamp 함수를 사용하고 있고 return으로 unsigned long long을 넘겨주고 이렇게 넘겨주고 그 다음에 unsigned long long이니까 이 변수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 결국 뭐냐? 62줄 라인 62 보시면 clock get time Linux 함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현재 시간을 얻어오는 함수인데 시간을 얻어와서 여기 t라는 구조체의 값을 채워줍니다. 그래서 그 구조체를 까보면 시간 second, nanosecond를 같이 주는데 이것을 계산하면 정확한 시간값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라인 82를 보시면, 라인 82를 보시면 여기서 시간을 얻어오면 trigger time이 됩니다. 이것을 잘 기록하고 기억해둬야 합니다. 그리고 이 trigger time은 return time에 다시 값을 사용하기 때문에 라인 여기 위에 보시면 70에서 static으로 선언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trigger time이 static이 아니면 이 함수를 빠져나가고 trigger time이 끝난 trigger time 때 불린 이 callback 함수가 쭉 따라 내려가서 return이 되면 이 trigger time은 여기 라인 70에서 초기화돼서 다시 여기 초기화 되고 있죠. 여기 초기화돼서 다시 값이 다시 0으로 됩니다. 그런데 그걸 방지하기 위해 static을 해두면 함수 밖으로 빠져나가도 계속 이 trigger time을 가지고 있게 됩니다. 그래서 trigger time을 static으로 해서 기록해 둡니다. 그럼 trigger time은 이쪽 보시면 여기만 불리게 되고 return time은 이제 안 불리게 됩니다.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trigger time이 0보다 크냐, 방금 불렸냐 이런 의미가 되는데 방금 불렸으면 trigger time은 현재 시간으로 그 어떤 값이 있을 테고 OK가 되면 value 값이 그러면 0이냐? value는 0이 아니죠. 왜냐하면 value가 0에서 1이 되는 시점에 trigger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불리지 않고 여기 else가 불리게 됩니다. 그럼 else는 value 1, trigger time은 지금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trigger time을 찍고 나가서 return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초음파를 쏘고 어느 시점에 되돌아오면 echo pin이 1 값을 계속 유지하다가 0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그때 interrupt callback이 다시 불리게 될 거고 세 개의 인자 값을 다시 채우고 이제 이 callback이 다시 불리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에러 처리를 다시 또 하고요. 쭉 넘어가서 GPIO를 이렇게 read하면 뭐가 될까요? 그때 0입니다. 이때는 value가 1에서 0으로 이렇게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0입니다. 그럼 0이면 이 부분이 되겠죠. value 값이. 그러면 되돌아오는 시간 returned time이 이 부분이 실행됩니다. 그래서 되돌아오는 시간이 이 시간을 기록하게 되고 기록하게 되면 그럼 returned time과 trigger time은 static이기 때문에 모두 다 값을 가지고 있게 됩니다. 예, 그럼 라인 87에서 다음에 trigger time이 0보다 크냐? 0보다 큽니다. 왜냐하면 이전에 기록한 시간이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value가 0이냐? 이제 1에서 0으로 되었기 때문에 0입니다. 그럼 이때 이제는 else를 안 타고 이 밑에 else를 안 타고 여기를 코드를 타게 됩니다. 여기서 제일 처음 하는 것은 value가 0이다. 그것을 찍고 그리고 return time이 언제다 라는 것을 찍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return time에서 trigger time을 빼고 실제로 라인 93번 보시면 여기서 거리를 계산하게 됩니다. 여기에 대한 수식은 스펙을 보시면서 좀 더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스펙을 보시면 거리에 대한 수식은 이겁니다. distance는 height time 곱하기 times speed of sound 나누기 2, 초당 340m를 가고 그것을 2로 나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수식으로 정리해서 이렇게 나왔는데요.
좀 더 풀어서 설명해 드리면, 예, 제가 메모장에다 좀 미리 좀 설명 좀 해드리고 예, 쫙 적어서 설명드리는 게 더 수월할 것 같아서 좀 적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예, 메모장을 준비해 봤고요. 예, 코드에 적어 있는 예, 코드를 이렇게 다 적어 봤고요. 예, 설명드리면 거리는 시간 곱하기 1초 동안 340m 가는 속도 340m per sec이고 그것을 왕복으로 2로 나눈 것입니다. 예를 들어 5초라는 음파가 가는 거리를 가정하면 예, returned time 예, 5초 times 곱하기 34,300 또 그것을 2로 나누면 예, 편도 거리가 나옵니다. 좀 더 자세히 좀 풀어서 말씀드리면 5초라는 distance 값의 시간은 microsecond 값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거리를 센치 단위로 표현하고 있으므로 343m는 예, 34,300cm가 됩니다. 그래서 수식을 스펙의 수식을 의해서 이렇게 표현한 것이고 500만, 예, 100만, 100만 나누기 500만 곱하기 34,300 나누기 2 라고 표현한 것이고요. 그리고 이걸 간단히 정리해서 표현하면 예, 이렇게 되겠죠. 결과적으로 간단히 distance 곱하기 34,300 나누기 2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다시 코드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제가 정리해 본 거고요. 그래서 내가 측정한 거리를 예, 라인 95 보시면 내가 선언한 callback 함수의 첫 번째 인자로 넘겨주고 있습니다. 이 callback 함수는 타이젠에서 가이드한 방식인데 distance를 측정해서 뭔가 프린트를 해도 된다는 의미입니다. 결국 이쪽 코드를 까보면 프린트하게 됩니다. 그리고 라인 97에 trigger 함수는 다시 측정하기 위해 0으로 원점으로 돌려놓고 빠져나가게 됩니다. 예, 그럼 일단 이렇게 해서 이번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